안녕하세요. 농부의 딸입니다. 와, 대박이다 진짜. 어쩜 이렇게 이 산에 철분이 많다는 얘기죠. 이 물에서 계속 이렇게 물이 쏟아져 나오면서 철분도 함께 빠져나오니까요. 와, <laughs> 완전 작품이네요. 작품. 어쩜 좋아. 와, 대박이다. 세상에 이 길 자체가 전부 다 와, 누른 황금색이에요. 와, 세상에. 이럴 수가. <laughs> 어쩜. 와, 세상에. 이 철분이 엄청나다는 얘기네요. 이렇게 녹이슬 된 거면. 와, 이 흘러가는 물에도, 네, 이게, 붙어 있으니 말이죠. 아, 이 산이 철광산을 해도 될 만큼 그 정도로 많다는 얘기네요, 철분이. 이야, 이게 무슨 불빛 야광 <laughs> 시설된 것 같아요. 대박이다, 진짜. 야, 어쩜 이럴 수가. 아, 참 못 말리는 세상이네요. 진짜 못 말리는 세상. 음.